안녕하세요, MMK 폴황입니다. 제 뒤에 보이는 차가요, 바로 혼다의 첫 번째 순수 전기 SUV인 프롤로그인데요. 이 차 사실 그 도쿄 오토쇼 10월에 열리는 도쿄 모빌리티 쇼에서 좀 디테일한 부분을 공개하기로 되어 있는데, 그 전에 제가 이 혼다 프롤로그를 이렇게 잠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. 혼다가 전기차 시장에 도전하는 본격적인 모델, 미국 시장에서 얼마나 관심을 끌지 저와 함께 간단하게 살펴보시죠. 자, 이 차가 바로 여러분들 혼다의 첫 번째 중형 미국 시장을 공략하는 SUV 전기 모델인 프롤로그입니다. 사실 그 혼다가 굉장히 전기차 시장에 어떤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오다가요, 이 프롤로그를 통해서 본격적인 진출을 좀 선언할 예정인데요. 이 전반적인 어떤 그런 그 디자인의 첫인상을 살펴보면 굉장히 혼다다운 그런 심플함과 어떤 모던함이 느껴지는 이런 또 부분이 눈길을 끄는데요. 이 프론트에서 느껴지는 부분들은 굉장히 일반적인 전기차 그런 느낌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혼다의 어떤 그런 또 요즘 유행하는 어떤 그런 헤드라이트 디자인과 함께 이렇게 전기차답게 그릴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또 혼다만의 디자인을 막혀 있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fascia 부분도 그냥 무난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. 이쪽에 범퍼 옆에는 네, 예, 보이시죠? 예, 또 홀이 뚫려 있어 가지고 어떤 그런 전비 측면에서 굉장히 이로운 부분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전반적으로 이 굉장히 side view가요, 굉장히 커 보이네요. 예. 야, 이게 지금 그 쉐보레 아마 블레이저 EV랑 거의 같은 사이즈로, 네, 좀 이렇게 얘기되고 있는데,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. 네, 테일라이트도 역시 프론트에서 보는 것처럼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. 이 로고 자체는 굉장히 지금 혼다가 전기차에서 아마 이런 이니셜을 보여주는 것 같은, 네, 간단하게 좀 심플하게 다듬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프롤로그라는 여기 또 이니셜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이 트림은 이제 엘리트라고 혼다가 주로 이제 최고급 트림에 사용하는 그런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휠 타이어는 지금 21인치를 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휠은 일반적인 그냥 이 6 스포크 타입이고요. 네, 6개의 볼트를 지니고 있네요. 안에를 열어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. 네. 안에는 잠궜습니다. 이게 지금 약간 프로토타입이라서, 네, 이 실내 공개까지는 안 돼 있는데요. 지금 실내에는 아마 11인치, 네, 디지털 클러스터와 11.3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고요. 그 외에 뭐 저기 다이얼 버튼이나 이런 것들은 최근 혼다가 추구하고 있는 어떤 그런 간결한 그 느낌과 함께 어떤 조작감 이런 것들을 예상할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을 갖추고 있고요. 그리고 센터 콘솔이 굉장히, 네, 쭉 뒤로 뻗어 있네요. 네.
네, 운전석과 동반석 사이에 굉장히 그 칸을 나눌 정도로 이렇게 좀 쭉 나와 있고 그 밑으로 약간 수납 공간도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, 뒤에를 열어볼 수 있으면은 조금 더 어떤 그런 공간적인 크기를 좀 볼 수 있겠는데요. 일단은 프롤로그는 5인승인데 아마 이 뒤쪽으로 굉장히 공간이 있다 보니까 예, 시트 3열을 넣기는 약간 부족해 보이고요. 네, 어쨌든 좀 뭐 다양한 측면으로 볼 때는 네, 이런 장점이 있을 것 같네요. 네, 혼다가 일단은 이 프롤로그를 만든 배경은 뭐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GM과의 이제 협업을 통해 가지고 GM의 얼티엄 플랫폼 위에 지금 혼다 프롤로그를 만들고 있고요. 또 아큐라 같은 경우는 GDX 순수 전기차를 또 만들어내는데요. 이 아무래도 이제 GM과의 이 얼티엄 플랫폼을 쓰다 보니까 어떤 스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GM에서 앞으로 나올 전기차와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. 지금 프롤로그 역시 한 300마일 정도 주행거리를 갖고 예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가격은 한 5만 달러 언더로 일단 책정을 한다고 이제 얘기가 들리는데요. 뭐 시장에 나와봐야겠지만 뭐 기타 그 외의 부분들은 지금 GM 차들이 지금 받고 있는 그런 또 연방 세제 혜택도 기대해 볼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 차는 미국에서 만들어질 예정이고요. 뭐 다양하게 살펴볼 부분들을 놓고 보면은 성능적으로는 크게 지금 GM에 앞으로 나올 차들과 뭐 다를 거는 없는데 어떤 디자인과 어떤 그런 또 혼다만의 또 그 장점들이 있죠. 어떤 편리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이 프롤로그를 통해서 잘 정리되고 반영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또 기대를 갖게 합니다. 근데 혼다는 앞으로 약 30여 대의 어떤 그런 전기차를 전략적으로 이제 선보일 예정인데요. 지금 프롤로그 같은 경우는 이제 GM과 협업해서 이 차를 만들었지만 앞으로 혼다만의 독자적인 전기 플랫폼, 이 아키텍처라 불리는 독자적인 전기 플랫폼을 가지고 또 새로운 전기차를 만들겠다는 또 이런 비전을 선보일 예정인데요. 그런 부분들이 아마 이달에 열리는 도쿄 모빌리티 쇼에서 많은 부분들이 나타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. 특히 혼다의 독자적인 전기 플랫폼을 이용한 어떤 그런 차세대 모델에 대한 가능성도 아마 곧 그 도쿄 모빌리티 쇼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. 그 전에 미국 시장에서는 그래도 혼다의 브랜드를 달고 이 전기차, 전기 SUV는 프롤로그가 먼저 시장을 뚫고 나왔다는 점, 그리고 과연 지금 치열해지는 어떤 전기 SUV 시장에서 혼다가 이 프롤로그를 가지고 과연 얼마만큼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지, 이런 부분들이 아마 좋은 포커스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지금 나와 있는 친구들보다는 아무래도 GM의 얼티엄 플랫폼을 사용하다 보니까 크기적인 장점이라든가 뭐 어떤 그런 제품에 대한 어떤 뭐 신뢰성이라고 할까요? 물론 이 부분은 이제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런 부분들 정도는 이미 만들어지는 회사 거를 사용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가져가는 부분이니까요. 앞으로 혼다의 전기차 시장 공략 미국에서 어떻게 펼쳐질지 네, 기대를 모으는 부분입니다. 네, 지금까지 MMK 기어 폴황이었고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림도 꼭 부탁드릴게요. 안녕.